좋은 사람 좋은 커피. 오늘은 커피 이야기 11번째, 우리가 먹어서 유용한 커피와 먹었을 때 우리 몸을 거북하게 하는 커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일단 여러분들이 커피를 드실 때 이 커피가 우리 몸에 유용한지 또 이 커피가 우리 몸에 나쁜지를 잘 알 수 없잖아요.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커피를 드시면서 커피에서 일단 기름 쩐내가 난다, 일단은 드시지 마셔야 됩니다. 담배 잎 냄새, 이런 냄새가 나는 커피들도 여러분들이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일단 왜 드시지 않는 게 좋냐 하면요, 일단 기름 쩐내가 나는 커피콩은 볶을 때 250도가 되는 고열로 볶습니다. 그래서 커피를 볶아서 원두를 놔두면 기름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 기름이 공기와 접촉하면서 서서히 산패하기 시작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드실 때 커피만큼 관대한 사람들이 없어요. 또 커피는 그런 맛인 줄 알아요. 그렇지만 내가 먹을 때 내 몸이 먹을 때 부담을 느낀다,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말하지만 커피는 진짜 좋은 음식이고 맛있는 음식입니다. 제가 오늘 커피 이야기 여러 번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커피와 먹을 수 없는 커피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